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이렇게 포도밭으로 둘러싸여 있는 포도밭 한가운데,
그렇습니다. 고대에는 이 드넓은 지역이 전부 곤지왕 신사의 경내였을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렇듯 온통 포도밭들로 변해버렸지요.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 아주 옹색한 모습을 한, 그리고 이름조차도 곤지왕 신사에서 아스카베 신사로 이름이 바뀐 백제 왕자 곤지왕의 사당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세월의 무상함을 말해주는 듯합니다. 아스카 문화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일본의 아스카 문화. 어, 대략 오백 년대 말부터 칠백 년대 초반까지 한 백 년에 걸친 그 화려하게 꽃을 피웠던 그 문화를 아스카 문화라고 하는데요. 주로 오사카와 나라 지역에서 나타났던 어떤 문화적 양식이죠. 지금 보시는 이 지도는 이쪽이 오사카, 그리고 이 산맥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이 나라 지역입니다. 이 오사카 지역에 아스카가 한 곳이 있고요. 또 나라에도 아스카가 한 곳이 있어요. 오사카의 아스카는 이곳입니다. 나라의 아스카는 이곳이죠. 오사카의 아스카를 가까운 아스카라고 불렀고요. 나라의 아스카를 먼 아스카라고 불렀어요. 이 멀고 가까운 것을 나누는 기준은 무엇이냐면, 이 오사카, 지금의 난파 근처에 보면 이곳이 오사카 성이에요, 지금은. 그런데 이 오사카 성 앞에 보면 나니와 궁 터가 있어요. 지금은 그 터만 남아있는데 나니와 궁터가 이곳에 있어요. 이곳은 일본 제십육 대 닌토쿠 천황이 살던 그 거처예요. 나니와 궁이라고 불렀죠. 이 나니와 궁을 기준으로 해서 가까운 이 오사카에 있는 아스카는 가까운 아스카, 이 나니와 궁을 기준으로 먼 곳에 있는 이 나라 아스카는 먼 아스카, 이렇게 불렀던 거예요. 그리고 시기적으로도 이 오사카에 있는 가까운 아스카가 좀 빠릅니다. 이 가까운 아스카가 오늘 말씀드리고 있는 곤지왕, 곤지왕의 본거지예요. 이곳이 사백육십일 년에 그 곤지왕자는 일본 열도로 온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바로 사백육십일 년 곤지왕자가 일본 열도로 와서 정착하고 살았던 곳이 이 가까운 아스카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녹색과 청색으로 되어 있는 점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점들이 이 지역에 남아있는 한반도 유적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한반도와 관련이 많은 유적들. 그러니까 제가 방문을 했거나 방문을 해야 할 유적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먼 아스카에도 보시면 많은 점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 점들 또한 이곳에 남아있는 한반도 관련 유적들입니다. 원래는 훨씬 더 많은데 제가 표시해 놓은 것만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 가까운 아스카가 곤지 왕자가 정착한 초기 정착지이고 지금은 오사카 남동부의 하비키노 시가 바로 이 지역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 먼 아스카는 나라현의 여기 이곳이 사쿠라이 시예요. 사쿠라이 시와 그 다음에 가시하라 시, 가시하라 시를 아우르는 대략 이 정도 범위가 먼 아스카의 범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먼 아스카는 이 가까운 아스카보다 대략 한, 한 삼십 년 정도 그 뒤에 이제 생기게 되는데요. 어, 사백육십일 년에 곤지 왕자가 이쪽 일본으로 오고, 그리고 사백칠십오 년에 백제의 개로왕이, 곤지 왕자의 형이죠. 개로왕이 고구려의 장수왕에게 패해서 한성 백제가 몰락을 하잖아요. 그리고 개로왕은 이제 참사를 당하고 참수를 당하고, 문주왕이 개로왕의 동생인, 문, 동생인 문주왕이 정권을 이어받고 왕위를 이어받고 웅진으로 천도를 합니다. 그때 문주왕을 적극 도왔던 인물 중에 목만치, 목현만치라는 인물이 있어요. 그분이 이제 나중에 이쪽 지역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이곳에 새로운 아스카를 만들고 아스카 문화의 꽃을 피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목만치 이 분들이, 이 목시성을 가진 분들이 일본 황실로부터 소가시라는 성을 부여받아요. 소아 한자로는, 그리고 일본어로는 소가 이렇게 읽는데요. 바로 이 소가씨가 이곳 아스카에 뿌리를 내리면서 아스카 문화를, 꽃, 문화를 꽃을 피우고 일본 왕 황실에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를 하죠. 약 백 년간에 걸쳐서 일본 황실을 쥐락펴락합니다. 특히 이제 그 본인들의 딸들을 황실의 며느리로, 그 황비로 거의 조달을 하다시피 한다고 하면 좀 지나친 표현일까요? 그렇게 하면서 일본 황실을 쥐고 흔듭니다. 이제 그 정도로 막강한 파워가 있었기 때문에 이 아스카 문화가 일본 사회에 좀 뿌리, 어, 내리는 어떤 그런 큰 힘이 되었다고 볼 수도 있죠. 그리고 가까운 아스카는 한자로 비조라고 씁니다. 날비자에 세조자. 그리고 먼 아스카는 명일향이라고 써요. 한자는 다르지만 읽는 것은 아스카로 통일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아스카가 갖는 의미가 뭐 여러 가지 설들이 있습니다만은 우리말로 바꾼다면 새벽 또는 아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한반도로부터 일본 열도로 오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일본 열도는 아주 편안한 그런 곳이었으면, 본인들의 쉼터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우리가 좋은 잠을 자고 일어났을 때 맞이한 그 새벽에 좋은 느낌 있잖아요. 이 편안함. 이것 하나와 그리고 또 새벽이 갖는, 아침이 갖는 어떤 희망적 의미, 이 두 가지가, 편안함과 희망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한반도로부터 일본 열도로 넘어온 그 분들에게는 아마 굉장히 절실한 그리고 필요한, 어, 그런 의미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 찾아갈 아스카베 신사의 위치를 이 지도에서 말씀을 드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스카베 신사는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가까운 아스카에 위치하고 있죠. 먼 아스카는 이곳입니다. 사백육십일 년 곤지 왕자가 일본에 왔을 때 정착한, 이 오사카에서 정착한 지역이 바로 이 곳이기 때문에 사후 곤지왕의 사당을 이곳에 마련을 한 것이죠. 그리고 이 아스카베 신사 뒤쪽에 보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푸른 산맥으로 이렇게 둘러쳐져 있죠. 이 산을, 아스카베 신사 바로 이 뒤에 있는 이 산을 한자로 이상산이라고 씁니다. 두 이자에 윗상자. 아마도 이 봉우리가 두 개라서, 큰 봉우리가 두 개라서 이상산이라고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이상산이라고 한자로 써놓고 고대에는 후타카미산 이렇게 읽었습니다. 후타카미산. 그런데 요즘은 이름조차도 바꿨습니다. 한자는 그대로 씁니다만은 읽는 것을 니조잔이라고 읽죠. 니조잔. 이 후타카미 산에는, 이 산에 올라가면 지금도 많은 한반도 관련 고분들이 아주 산적해 있는 그런 산입니다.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과거 이곳에 살던 분들이 묘를 쓸 때 어디에 썼겠습니까? 바로 뒤에 있는 이 뒷산에 썼겠죠. 그래서 많은 고분들이 남아있고 지금도 발굴되고 있는데 제대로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것이 몹시 안타까운 일이고요. 또 앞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곳이 포도밭으로 이렇게 개간이 되면서 많은 고분과 유적들이 파괴되기도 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아스카베 신사를 가신다면, 아스카베 신사를 가신다면 꼭 이 뒤에 있는 산도 한번 올라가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삼백 미터가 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올라가서 이 가까운 아스카 그리고 먼 아스카의 전경을 한번 바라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아스카베신사 돌입니다. 곤지왕 신사 돌이죠. 어, 이 도리를 지나면 이렇게 마을길을 따라서 한 이백 미터 정도 올라가야, 어, 신사 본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지역이 다 그 신사 경내였다는 거죠. <laughs> 옆집 강아지가 짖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큰 신사였나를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뭐 곤지왕, 왕의 사당이니까 그 규모는 뭐 짐작이 가죠. 그 이렇게 넓은 지역이 옛날에는 다 곤지왕 신사의 범위 안에 들어가 있던 겁니다. 이 안에는 얼마나 많은 유물들이 지금 묻혀 있을까요? 이 집들이, 아, 가옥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밑에 얼마나 많은 유물들이 묻혀 있을까? 이 역시 또한 안타깝네요. 곤지왕 신사였다가 지금은 아스카베 신사로, 아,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아, 메이지 유신 이후에, 에, 이름을 바꾼 거죠. 그러니까 한반도 색을 지우기 위한 그런, 아, 조치의 하나였죠. 곤지왕은 개로왕의 동생이고 백제, 그리고, 어, 백제 동성왕의 아버지이죠. 사백육십일 년에 일본에 파견이 돼서 일본에서 실력자가 됩니다. 거의 뭐 일본 외나라 왕실, 황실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인물이 되죠. 그리고 십오 년간 그렇게 일본에 있다가 다시 이제 백제로 귀환을 해서, 어, 사백칠십칠 년에 백제에서 해구라는 인물에 의해서 살해가 됩니다. 그 곤지왕을 모신 신사, 사당입니다.
곤지왕 신사죠, 원래.
일설에는 이 곤지왕자가, 곤지왕이 일본 십오 대 응신천황, 오진천황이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아스카베 신사의 이 아스카베의 의미는 곤지왕자가 일본에 왔을 때 그 일본 왕실로부터 받은 일본 가문의 성씨입니다. 그러니까 곤지왕자는 아스카베 씨였던 거죠. 그리고 이 아스카베 신사는 일본 왕실 사당입니다. 일본 왕실 사당이라는 의미는 일본 천황가가 이 신사를 관리하고 황실에서 직접 제사를 지내는 아주 큰 사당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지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어느 순간 이 아스카베 신사는 버려진 존재 같은 그런 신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사는 지역 주민들이 힘을 모아서 자발적으로 이 아스카베 신사를 지금 정도의 규모로 만들어 놨다고 그럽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아스카베 신사 천정과 지붕에 조각되어 있는 목각상들입니다. 제 눈에 확 띄인 것은요, 바로 이 조각상입니다. 천정을 머리로 떠받치고 있는 이 목각상이 저는 왠지 짠하게 다가왔습니다. 마치 우리나라 전등사, 강화도 전등사에 있는 그 목각상과 너무 흡사하지 않습니까? 이 목각상에서는 곤지왕에 대한 충성심이, 애절함이 한껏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목각상은 아마도 코마이누겠죠. 신사를 지키는 영험한 고구려 개 코마이누.
이 주변이 온통 포도밭이다 보니까 이곳 아스카 와인이 일본에서는 굉장히 유명하다 그럽니다. 예, 오는 그 길가에도 보니까 아, 아스카 와인 공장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요, 이 아스카 지역이 백제인들에 의해서 개척된 그런 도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얼핏 아, 백제인들이 주로 모여 사는 마을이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백제인들만의 마을? 그렇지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지역에는 물론 백제인들이 주로 살았습니다마는 신라인과 고구려인들도 같이 어울려서 이웃해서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대체로 보시면 이 지도, 보시는 이 지도가 가까운 아스카의 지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아스카베 신사가 이곳에 있습니다. 아스카베 신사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무래도 좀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서요. 아스카베 신사가 이곳에 있고, 이 가까운 아스카의 그 주된 활동 중심지는 여기 보시면 고시라고 되어 있는 후루이치, 후루이치라는 곳과 하비키노시, 하비키노시, 우에야라는 한자를 씁니다. 주로 이 지역이 주된 중심지였어요. 그리고 이 지역을 중심으로 이제 백제인들이 이렇게 어울려 살았겠죠. 그리고 고구려인들은 이 정도쯤에 보시면 고마가타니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 코마가타니. 그래서 이 코마가타니를 중심으로 고구려인들은 바로 백제인과 이웃해서 이 정도 범위에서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점에 보면 그 고구려 양식의 고분, 코마가타가야 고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라인들은 조금 더 남쪽으로 내려옵니다. 여기 보시면 가난초라고 보이시죠? 하남. 이곳이 신라인들이 주로 모여 살았던 그 신라인들의 거주지입니다. 그리고 대략 이 정도 지점에, 이 정도 지점에 신라 양식의 고분, 카나야마 고분이 이곳에 있습니다. 한자로는 금산 고분이라고 쓰는데요. 전방 후원분 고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 지역은 시라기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시라기라는 마을이에요. 시라기는 한자로 백목이라고 쓰는데 고대 일본 열도에서 신라를 부르는, 신라를 호칭하는 그런 단어였어요. 시라키.
그리고 이 아스카베 신사 뒤쪽에 있는 후타카미산, 지금은 니조산이라고 부른다고 그랬죠. 여기 니조산이라고 부르는 이 산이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대 한반도인들의 주된 고분 지대입니다. 대표적인 게 이 아스카베 신사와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칸논즈카 고분, 관음총 고분이라는 곳이 있고요. 이 주변에 많은 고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부르는 그 명칭이 아스카 천총 고분지대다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곳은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신라 고구려 백제인들이 어울려 살았던 그런 활동 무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